나의 아이들아, 지금껏 어떤 고통을 감내해왔는지 안다. 안타깝게도 레벤드레스가 이 위기에서 살아남으려면 더욱 많은 희생이 따를 것이다.
외람되오나 아뢰 말씀이 있습니다. 소개해드립니다. 나락 방랑자입니다.
아, 난공불락의 감옥에서 탈출한 필멸자로 살아있는 영혼이 불멸의 영역에 희망을 돌려놓는 형국 아닌가. 나락방랑자, 령을 시급하게 요청한 건 안다. 여느 때와 같았으면 내 흔쾌히 수락했을 것이야. 헌데 폭력적인 반란이 일어난 통에 왔으니 안타깝고 이곳 자원이 위험할 정도로 빠듯한 상황이란 말이다. 이 가뭄이 내 백성을 절망의 나락에 빠뜨렸다. 굶주린 데다 일부는 반항기까지 드러냈지. 그렇지만 네가 우릴 도와 대의에 동참한다면 기쁜 마음으로 지원을 해주겠다.